하겠습니다. 호명되는 선수 무대 앞으로 나오시고요. 126번 이유예종 선수님 앞으로 빠르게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와주고 계시고, 자, 이쪽으로 옆쪽으로 오세요. 네. 자, 그리고 6위 143번 문창성 선수님, 5위 53번 정대상 선수님, 4위 84번 정상호 선수님, 3위 145번 백윤진 선수님, 자, 그리고 2위 76번 손세근 선수님. 자, 1위입니다. 39번 임채중 선수님.
체주가
자, 우리 뛰어나면서 박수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하네.
자, 시상에는 차스코 심사위원께서 시상에 도움을 주시겠고요. 자, 그리고 김해 피트니스스타 회장님이기도 하십니다.
멋있다 임체중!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관객분들과 선수분들께 부탁드리지만 우리 서로 서로가 상 받았을 때 같이 박수 쳐주는 좋은 문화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1위 선수님 남아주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선수분들 뒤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1위 선수님 남아주시면 되고요.
웃어. <laughs>
네, 되셨습니다. 이어서 피트니스